갑자기 귀가 잘 안 들리고 윙하는 이명이 들린다면 돌발성 난청을 의심해봐야 해. 특별한 이유 없이 찾아오고 제때 치료하지 않으면 청력을 잃을 수도 있는 무서운 질환이지. 그래서 증상이 나타나면 지체하지 말고 바로 병원을 찾아야 해. 보통 한쪽 귀에서 나타나지만 드물게 양쪽 모두에 올 때도 있어. 소리가 먹먹하거나 평소와 다르게 들리고 현기증이 동반될 수도 있지. 이런 경우는 응급질환으로 분류돼서 입원 치료가 필요해. 화면 두 번 톡톡, 그게 건강습관 바꾸는 시작이야. 하루 일 분 건강습관, 우리 같이 만들어보자. 원인은 명확하지 않은 경우가 많아. 바이러스 감염, 내이 혈류장애, 자가면역 질환 등 다양한 요인이 추정돼. 그래서 검사도 청력 검사뿐만 아니라 엠알아이나 혈액 검사까지 진행해서 원인을 찾고 치료 방침을 정해. 치료는 주로 스테로이드가 가장 효과적인데 먹거나 고막 안에 주사하기도 해. 다만 부작용이 있을 수 있어서 의료진 관리가 꼭 필요해. 다른 약제와 함께 절대 안정이 원칙이고 치료 경과를 계속 확인해야 하지. 돌발성 난청은 초기에 적극적으로 치료하면 회복 가능성이 높아. 하지만 세 명 중 한 명은 청력을 완전히 잃을 수도 있어. 방치하면 정말 위험한 병이야. 혹시 의심되는 증상이 있다면 바로 전문의를 찾는 게 가장 현명한 선택이야. 무심히 넘기기 쉬운 귀의 작은 신호가 평생의 청력을 지켜줄 열쇠일 수도 있다는 거 꼭 기억해둬.